캐나다에 거주하는 구십 년생, 꿈을 위해 노력하는 믿음직한 셰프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서부에 거주하고 또 활달하고 귀여우며 대화가 통하는 여성을 찾는다고 하네요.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한국계 싱글들이 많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서 자리를 잡았는데 주변에 한국계가 적기 때문에 결혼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는 Couple.net의 결혼 네트워크가 만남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캐나다에 계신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 남성은 구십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한국에서 전문대를 졸업하고 현재는 일식 레스토랑에서 셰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칠천만 원, 재산은 오억 원인데요. 콘도를 소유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이남 중 둘째로 키는 백팔십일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훤칠한 키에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는 믿음직한 남성인데요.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캐나다에 왔는데요. 이민을 위해 요리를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 적성에 맞아서 지금은 셰프로서 능력을 인정받으며 안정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스스로의 삶을 잘 계획하고 실천해 나가는 분으로 젊은 나이에도 자산을 차곡차곡 모으시는 알짜배기 남성입니다. 화목한 가정에서 부모님이 서로 아끼는 모습을 보며 자라서 아직 젊은 나이이지만 서로 아끼면서 힘이 되어주는 좋은 분을 만나 따뜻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좋은 배우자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는 분이라 적극 추천합니다. 이분은 이런 여성을 원합니다. 캐나다 서부에 계신 분, 활달하고 귀여운 분, 담배 안 피우는 분, 한두 살 연상도 소개 가능하다고 하네요. 한국 회원은 한국 방문 때 소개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말이 잘 통하고 마음이 따뜻한 여성분과 서로 부족함을 채워주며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성실하고 진실된 남성과 꼭 만나보세요. 반도경 매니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Couple.net은 한국 결정사 중에 거의 유일하게 해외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계와 결혼하고 싶은 싱글분들은 Couple.net에서 좋은 인연 찾아보세요.